오늘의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 관점 그리고 매매 복귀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 기본적인 기조로 상승할 것이다 라고 굉장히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지지난 방송 제목도 정궁 롱으로 진격하라였습니다. 그게 그냥 장난으로 얘기한 게 아니라 진짜 상승할 것 같아서 얘기를 한 것이었고, 방송에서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상승할 것 같은데 그냥 롱치고 가만히 있으면 재미없으니까 쇼치고 대응하는 모습 보여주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사실 그 방송까지는 문제가 없었어요. 왜냐면 평단가가 70.2K 부근이었기 때문에 당시로서는 상당히 고점 부근이었죠. 하지만 자고 일어나니까 계속해서 상승 이렇게 나오고 있더라고요. 계속해서 받았습니다. 물량을 71K까지 받았고, 이 71K 구간에서 물량을 많이 받은 상태로 있다가 가격 하락이 안 나오고 그대로 바로 쭉 올라가길래 이 72K 부근에서 손절을 쳤습니다. 이 72K는 제가 정한 하락이 아닌 그런 구간이었기 때문이죠. 이 한 번의 매매가 마이너스 10만 불로 이어졌습니다. 제가 어제 생방송에서도 설명드렸지만 마이너스 10만 불을 맞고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멘탈이 좀 갈린 상태였죠. 어제 영상을 못 올린 이유도 제 매매하느라 바빠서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상승이 나오길래 아, 이거 여기서 이렇게 죽는 그런 그림이 아니구나, 이거 무조건 올라가는 그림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72.7K 부근에서 롱을 추격을 했고, 그리고 all-time high를 넘어선 74K를 조금 넘어선 부근 74.1K 부근에서 익절했습니다. 다행히 이 추격 롱을 먹으면서 5만 불을 멘징을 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매매까지가 이제 마이너스 5만 불인 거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와리가리 치는 거 보고 다시 고점 찍고 내려가길래 이거는 충분히 조정 파동으로 볼 수 있다라고 판단을 했고 74.7K에서 비중을 조금 적게 들어간 숏이었습니다. 그리고 73.6K 부근에서 익절을 했습니다. 이 익절을 한 게 플러스 13,000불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37,000불 상태로 어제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했고요. 이 마이너스 37,000불 상태에서 두 번의 총 매매를 했습니다. 어제 상승으로 이 구간을 한번 먹었고, 그래서 이게 플러스 7,000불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3만 불을 간 상태에서 마지막 포지션이 이 73.7K 구간에 잡은 롱이었고, 이 롱을 고점 구간에 딱 걸어놓고 잠으로써 여기서 익절이 나왔습니다. 이 익절이 아마 38,000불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마이너스 10만 불을 겨우 다 이제 오늘이 되어서야 플러스 8,000불로 멘징을 시킨 상황입니다. 굉장히 힘들었고 한 번 포지션을 잘못 잡으면 이렇게 될 수 있다. 그리고 손절을 빠르게 안 나갔다면 마이너스 10만 불이 아니었겠죠. 어떻게 대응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매매를 하느냐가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니라고 생각할 때는 과감히 자를 필요가 있고, 그러기 위해서는 본인의 기준을 잘 세우고 그에 따라서 매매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라이브 매매나 설명에 관한 부분은 제 라이브 영상에 모두 다 남아있기 때문에 그게 증거입니다. 저는 뭐 그냥 해제 이런 내용이 아니라 진짜 제가 이렇게 매매했다라는 걸 보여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의심의 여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애초에 저는 하락에 대해서 보지 않았습니다. 이게 뭔 말이냐, 제 디스코드 멤버십 방에서 해드린 얘기인데요. 10월 5일날 시나리오를 쓸 때 단 하나의 하락 시나리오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떨어질 것에 대한 것을 미리 생각하지 않고 일단 오르는 걸 먼저 먹자라는 생각이었고, 두 가지 상승 시나리오를 알려드렸습니다. 만약에 내가 상승을 믿고 상승을 홀딩하는 사람이었다면 이 시나리오를 더 선호했겠죠. 결국에는 그때 하락으로 떨어진 것이 저점이었고 고점을 노릴 확률이 높으니까 그렇게 끌고 가는데 혹시 모르니 중간에 익절 좀 하고 나머지 부분은 고점 부근 어디서든 팔아도 된다라는 형식으로 제가 이렇게 시나리오를 올려드렸습니다. 결국 그런 부분들이 맞아 떨어졌고 이 이후에는 제가 시나리오를 업데이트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유는 아직까지 명확하지 않은 상황이고 단타적으로 접근할 상황도 아니고 또 섣불리 롱이나 숏을 들어갈 자리도 아니기 때문이죠. 그래서 상황이 진전될 때까지는 이미 이 상승을 한다는 가정을 했다면 수익이 충분할 테니까 그 수익을 가지고 잠깐 기다렸다가 자리가 오면 그때 받으러 가는 식으로 저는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디스코드 멤버십방에서는 이런 양질의 정보들 그리고 관점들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디스코드방 많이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론이 길었습니다. 비트코인 메인 시나리오 보도록 하죠. 이거를 impulse로 보느냐 아니면은 A, B, C로 보느냐 이 두 가지입니다. 정확히는 상승 impulse로 보냐 아니면은 flat B로 보냐인데, 만약에 상승 impulse로 본다면 이렇게 카운팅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완성된 impulse가 조정 파동이 이중조정으로 W, X, Y가 나온 이후에 이 저점으로부터 시작된 1파동, 2파동, 3파동, 4파동, 5파동 혹은 1, 2, 3 그리고 ending diagonal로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면서 5파동이 한 번 더 고점을 나오면서 형성 이후에 하락으로 진행, 그리고 한 번 더 impulse로 상승한다는 그러한 시나리오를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 파동에서의 문제점은 일단 첫 번째 1파동입니다. 이 1파동이 명확하게 impulse로 보이지는 않는다는 점이 문제점이 되겠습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는 형태를 지키지 않고 나오는 impulse들도 너무 많기 때문에 그냥 이걸 1파동이라고 생각을 하고 본다면 1, 2, 3, 4, 5로 카운팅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구간이 고점이 되거나 아니면은 4, 5가 한 번 더 나오거나 혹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ending diagonal의 형태를 그리면서 마무리가 되는 그러한 그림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확실한 건 이 구간이 고점 구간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76K부터 78K까지 굉장히 큰 범위에서의 고점 구간이 형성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감히 고점을 잡으려고 하는 것은 별로 좋지 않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여기서도 그렇고 여기 고점이네, 나 숏쳐, 하락 겁나 할 때까지 안 팔아 라고 했다면 여기서 다 손절 나갔겠죠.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나 고점에서 숏 잡았네, 이거 내려갈 때까지 홀딩해 라고 했다면 오늘 아침에 다 털렸을 겁니다. 결국 고점을 잡는다는 게 얼마나 어렵냐면 이 신고가인 구간에서는 저항이 어디인지 명확하게 알 수 없기 때문에 감히 고점을 예상하기가 어렵다는 것이고, 그렇게 되었을 때 손실로 이어지는 경우가 너무 많다라는 것입니다. 적당한 구간에서 손절을 명확하게 정하고 롱을 치는 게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곳은 고점 구간이 될 수 있다는 점이고, 이것이 무효화 되려면 3파동의 0.618 구간, 71.6K 구간에 도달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떨어지는 파동이 그냥 조정 파동 ABC가 아니라 impulse의 형태로 길게 떨어져 줘야지 이 상승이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는 그러한 파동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 impulse가 아니라 만약에 이거를 A, B, C로 놓고 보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다면 이 파동은 flat B 파동으로 볼 수 있습니다. flat B 파동의 경우에는 이 전체를 이제 A, B, C로 놓고 보는 것이겠죠. 그렇다면 이 하락의 폭이 굉장히 클 수 있습니다. 이거를 A 그리고 B로 놓고 본다고 칩시다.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걸 1파동으로 보기에는 구조가 명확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1, 2로 보고 여기서부터 1, 2, 3, 4, 5나 1, 2, 1, 2, 3, 4, 5, 4, 5나 이런 식으로 본다면 어쨌든 여기서도 이 구간 근처가 완성된 impulse가 될 수 있겠습니다. C 파동이 완성된 impulse죠. 그렇다면 A, B, C가 말이 되는 상황이고, 그렇다면 flat A, B가 A, B, C, A, B, C로 완성되는 게 카운팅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거는 이곳이 고점이 되거나 혹은 고점이 더 나왔다면 여기서부터 시작된 파동은 impulse여야 된다는 것이고, 그 impulse 파동은 크고 빠르게 내려주면서 최소한 이 66.8K라는 저점을 뚫어주는 하락이 나와줘야 된다라는 것이죠. 사실 상승을 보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최악의 시나리오입니다. 이런 구간에서 추격으로 붙은 사람도 상당히 많았을 것 같아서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굉장히 재밌는 그런 그림이 나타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듭니다. 하지만 여기서 impulse가 여기서 완벽하게 끝났다고 치든 아니면 ABC라고 치든 어쨌든 공통 하락 구간에 진입하려고 하는 것은 마찬가지이며 이 0.618을 뚫었을 때는 크게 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상승하면서 정말 크고 빠르게 올라왔기 때문에 수평적으로 지지할 수 있는 지지 구간이 많이 없습니다. 당장 이 구간만 해도 바로 쭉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은 구간이고, 그나마 지지가 있는 구간이 이 72.5, 72 그리고 70.5K 구간이거든요. 떨어질 때 이런 구간에서 지지 못 나오고 이런 식으로 비실되면 빠르게 이 70.5K 구간 초반대까지 들어갈 수 있고, 그렇게 되면 하락이 가속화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롱도 조심을 해야 되고 숏도 조심을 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정말 좋은 거는 이 상승을 이미 먹은 다음에 매매를 하지 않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 만약에 내가 조금 더 먹고 싶다라고 한다면 조심스럽게 레버리지를 많이 낮춰서 짤짜리만 먹는다는 생각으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 아니라면 번 거 다 토해내는 수가 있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거는 매매를 안 하는 것이고, 장이 조금 잦아들고 확실하게 내가 아는 자리가 왔을 때, 그리고 하락이 나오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는 alt가 조금 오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아무 alt나 다 오르는 건 아니고 오르는 애들이 오를 거라고 생각은 해서 이번 하락이 나오면은 충분히 내가 이번에 먹은 돈을 기반으로 alt를 조금 잘 매수를 한다면 충분히 더 많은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FOMO를 느끼거나 내가 놓쳤다라는 생각을 할 필요가 전혀 없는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매매에 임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유료 지표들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매물대가 많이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다. 사실 그럴만도 한 가격이 이제 너무 오른 상황이고 위아래로 시장가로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미체결 약정이 올랐을 때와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미체결 약정이 상당히 많이 오른 상황이기 때문에 이 미체결 약정이 하락을 할 때 해소가 되는지 혹은 상승을 할 때 해소가 되는지 조금 체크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비트맥스 차트입니다. 비트맥스 차트는 계속해서 미체결 약정이 끊임없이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상승에서 비트맥스가 상승을 많이 견인했다라는 부분 역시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아래쪽으로 72.5K에 500만 달러짜리 매물대가 들어온 상황이긴 합니다. 평소보다 매물대가 겨우 들어온 상황이긴 한데 그래도 유의미한 매물대가 들어온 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이 차트를 잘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바이낸스 현물 차트입니다. 이 두꺼운 현물벽 그리고 위쪽으로 있는 두꺼운 현물벽도 거의 다 뚫은 상황입니다. 이제 위쪽으로 77K 부근에 두꺼운 벽이 하나 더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과연 이런 구간까지 뚫으러 가줄 것인지 아니면은 이 구간은 패스를 하고 이제 하락으로 가면서 매수를 다시 한번 더 먹어줄 것인지 그런 부분을 현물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CVD 파이어 차트 체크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위로 저항 구간이 명확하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다만 CVD 차트를 봤을 때 고래들이 다시 쭉 매수를 해준 모습이고 개미들은 다시 다 던진 모습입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전체 오도수는 계속해서 유지 중이다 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직 개미들이 다 판 건 아니고 어느 정도 매수를 유지한 상황이라서 이러한 흐름이 어떻게 이어질지 좀 봐야 될 것 같고, 주봉 단위로 보면 저항 구간이 명확하게 이 76에서 78K 그리고 80K까지 정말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래들은 역시 풀 매수를 한 상황이고 개미들도 많이 팔기는 했지만 그래도 많이 매수를 유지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전체 오도수도 상당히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과연 고래들이 던지면서 가격 하락으로 이어질지 아니면 개미들이 사면서 조금 오르다가 고래들이 던지는 형태로 갈지 그러한 부분들을 계속해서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